화재로 흉물이 된 비응항의 불법 폐기물이 사라질 전망입니다. 이곳에 들어설 수산물 유통센터 운영을 맡은 업체가 센터 건립을 위해 폐기물 처리에 나섰기 때문인데요. 업체는 오는 삼월 말까지 센터 부지에 있는 삼천오백여 톤의 폐기물을 처리할 방침입니다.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화재가 발생한 비응항 입구의 한 공장. 공장 안에 가득 채운 불법 폐기물 때문에 일주일 동안 진화 작업이 이뤄졌을 정도로 큰 불이 났었습니다. 화재 후 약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 불에 탄 폐기물 삼천오백여 톤이 그대로 방치되고 있는 상황. 비응항의 경관과 새롭게 떠오르는 관광 명소인 마파지길의 이미지를 해치는 폐기물이 처리됩니다. 지난해 칠월 군산시가 해수부의 산지거점 유통센터 공모에 선정돼 이곳에 수산물 유통센터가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수산물 유통센터를 운영하게 될 어업회사 법인 해진은 유통센터 건립을 위해 오는 삼월 말까지 방치된 폐기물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많이 나갈 때는 저번에 하루에 아홉 대도 나갔으니까 아홉 대면은 거의 이백 톤 정도 나갔었고요. 지금은 세 차에서 다섯 차 정도 계속 나가고 있어요. 삼월 달까지는 한 최대한 한번 치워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예, 예. 아무 문제 없이 지장 없게 그럼 해야죠.
폐기물이 처리되면 유통센터 건립이 본격화됩니다. 방치된 폐기물이 삼월 말까지 치워진다면 오는 오월 유통센터 착공에 들어가고 내년 십일월에 완공할 방침입니다. 유통센터는 산지에서 매입한 수산물을 모아 가공해 대형 소비처에 공급하게 됩니다. 유통센터가 건립되면 지역 어업인들의 소득이 높아지고 새 일자리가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해삼 지금 만드는 것은 어, 다 중국으로 전량 다 수출을 가는 것이고, 그 해삼으로 나머지 그 내장, 내장 가지고 지금 만들어 보려고 지금 계속 계획 중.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 건립이 흉물이 된 폐기물 처리뿐만 아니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씨엔 윤현석입니다.